코닥 일회용 카메라 감성으로 청송뜨개실을 언박싱합니다. 시몬, 살랑, 코드사, 이프, 갤럭시 실을 만나보세요. 뜨개실 언박싱 후기를 지금 공개합니다. 5위입니다. 부드러운 청송 시몬 순면 콘사로 즐거운 뜨개질 시작하세요. 6호부터 24호까지 다양한 굵기로 준비되어 원하는 작품을 만들 수 있어요. 오늘 3시 전 주문 시 당일 발송. 게다가 도안 증정까지. 4위입니다. 오늘 3시 전 주문 시 당일 발송. 부드러운 청송 뜨개실로 따뜻한 겨울을 준비하세요. 신컬러 살랑 뜨개실로 베를린 스카프를 대신할 멋진 목도리를 만들 수 있어요. 폭신한 날개사, 블랙 색상 털실이 당신의 손뜨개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3위입니다. 청송뜨개실의 예쁜 진보라 코드사로 나만의 가방을 만들어보세요. 3시 전 주문 시 당일 발송. 4,000원에 득템하고 도안까지 받으세요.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2위입니다. 부드러운 이프 코튼실로 시작하는 특별한 뜨개질. 3시 전 주문 시 당일 발송. 10개 구매 시 1개 더. 예쁜 도안도 함께 드려요. 8,000원으로 브라운 색상의 포근함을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청송뜨개실의 멋진 갤럭시 메탈릭 코드는 여름 가방을 위한 완벽한 선택. 아름다운 실버 오로라 08 레드 컬러로 시원하고 화려한 작품을 만들어보세요. 3시 전 주문 시 당일 발송.